우리의 고난, 연단, 징계는 어디서 오는가? 사탄의 공격에서 와요. 남미에 가면 이 마약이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주의 종이 나타나서 성령운동을 일으키고 은혜가 임하면요, 마약이 하는 사람이 숫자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마약 갱단들이 어떻게 하냐면 주의 종들을 테러를 해요. 실제로 총기가 범람하니까 총으로 테러를 합니다. 이게 뭐냐? 이게 사단의 역사예요. 사단이 죄의 번식을 막는 의의 역사를 막는다고 말이에요. 교회 부흥하는 거 사단이 막아요. 기도하는 거 사단이 막습니다. 은혜 생활하는 거 사단이 막아요. 그래서 옥한흠 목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탄의 존재를 의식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우리 입으로 사탄이니 귀신이 맨날 그런 소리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지만 깨어있는 동안에는, 꿈속에서는 내가 내 생각을 어찌할 수 없으니까 깨어있는 동안에는 끊임없이 사단의 공격을 의식하고 살아야 돼요. 아하, 요것도 역사하는구나. 이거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는구나. 내 자식을 통해 역사하는구나. 나를 전도한 저 사람을 통해 역사하는구나. 셀 식구를 위해서 통해서 역사하는구나. 심지어는 주의 종을 통해서 역사하는구나. 온갖 환경과 사건과 이 계기를 통해서 사단이 우리에게 공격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고, 우리에게 고난이 올 때 원수의 공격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이 온다. 이것을 우리가 불꽃 같은 눈으로 깨어서 정신 차리고 봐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징계로서 연단이 와요. 오늘 6절 말씀을 다시 봅시다. 12장 6절 시작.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주님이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대요. 세상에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대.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당하는 고난이 번지수가 어딘가를 잘 따져보라는 거예요. 죄 때문이라면 회개하시고, 사단의 공격이라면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일어난 일이라면 깨달으면 되는 거예요. 깨달으면 징계가 끝나요. 연단이 끝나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을 징계해요. 부모가 자식을 때립니다. 근데 죽으라고 때리는 부모는 없어요. 살라고 때리는 거예요. 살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실 때 죽으라고 징계하시지 않는다. 하나님 왜 우리를 징계하시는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목사님 말은 좋은데 그런 말이 어디 있어? 성경에 있다고 말이요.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다. 남의 자식을 왜 때려? 남의 자식. 사탕을 먹든지 담배를 피우고 돌아다니든지 조그만 것들이 손을 잡고 돌아다니든지. 요새는 길거리에서 영화들을 많이 찍어대니까.
폭주족이 돼가지고 헬멧도 안 쓰고 헤매고 돌아다니든지 무슨 상관이냐면 내 새끼가 아닌걸. 혀 끌끌 차고 하면 말지. 근데 그 중에 내 새끼가 있다. 눈에 불꽃 나는 거예요. 직장 안 가. 차주로 다녀야지. 잡아서 니 죽고 나 죽자. 사정없이 후려치는데 죽으라고 때리는 게 아니에요. 사람 되라고. 우리가 믿음 생활 똑바로 못하면 하나님 태클 들어와야지요. 하나님 징계 들어와야지요. 그래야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증거예요. 제2의 길을 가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신다? 하나님이 그가 버린 거예요. 테스트 해봐. 응? 할 소리는 아니지만 강단에서 여러분이 지금 은밀한 죄를 짓고 있는데 하나님의 징계가 없다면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여튼 하나님은 땀만만 먹으면 그냥 내게 징계하신다. 그것이 하나님이 나 사랑하는 증거예요. 기도를 쉬었는데도 아무런 일이 없네. 그냥 평탄하기만 해. 그게 복입니까? 기도를 쉬면 문제가 생겨야 돼. 그래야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 영혼이 다시 회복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보다 좋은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 그랄랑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이 자기의 목숨을 해야 할까 봐 놀래가지고 자기 부인을 누이라고 속였어요. 그 아비멜렉이 훌딱 데려가 버렸어요. 누이라고 하니까 자기 아내를 삼으려고. 그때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아비멜렉에게 혼찌검을 냅니다. 그때 아비멜렉이 하소연을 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모르고 그랬는데 하나님은 의로운 백성도 이렇게 징계하십니까? 그렇게 말하니 성경 말씀 창세기 20장 6절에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기 때문에 네가 죄 짓는 거 내가 못 보겠다. 너 죄 짓고 난 다음에 내가 너 쳐버릴 수 있어. 그렇잖아. 어떻게 아브라함의 아내를 건드려? 쳐버릴 수 있다. 네 생명을 거둘 수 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죄 짓지 못하도록 징계하시고 막아버리시고 두렵게 하셨다. 이게 복이라고 말이에요.
하나님도 우리를 연단하시더라. 연단하셔서 나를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에 고난이 있나요? 고난은 기쁜 건 아니에요. 근데 그 고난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면 반드시 우리가 고쳐야 할 것이 있는 거예요. 반드시 버려야 할 게 있는 거예요. 반드시 포기할 게 있는 것이에요. 그거 포기할 때까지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연단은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의 근성 싹 뽑아내는데 40년 걸렸어. 연단이 얼마나 유익한지야. 오늘 말씀에 오늘 연단 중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위로가 되라고 이 말씀을 감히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철저히 연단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식은 경험을 못 이기는 거예요. 지식은 경험을 못 이겨. 하나님을 만난 사람, 기도의 골방에서 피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을 찾고 찾아서 성령 받은 그 사람, 그 사람이 진짜지. 성경 공부 끄적끄적하고 앉아가지고 성경 몇 번 읽었다고 하나님 다 아는 것처럼 절대 착각하지 마시라. 감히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마디로 연단은 우리를 성숙으로 이끄신다 그 말이에요. 경솔한 사람 왜 저렇게 입방정을 떨고 다닐까? 저부터서 그것은 연단, 입에 연단을 안 받아서 그래. 입을 망치로 안 두들겨 맞아서 그래. 말을 해가지고요, 완전히 온 동네가 알도록 망신을 확 당해버려야 돼. 그래야 다시는 말 함부로 안 해. 인간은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죄를 짓다가 팍 들켜버려야 돼. 할렐루야. 죄를 안 들키는 것이 여러분이 머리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몰라서 그냥 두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이 몽둥이를 넣었다 뺐다 하고 있어. 시기만 보고 있어. 시기만. 이 밤에라도 빨리 죄를 버리세요. 어떻게 똑같은 입으로 그렇게 말이 바꿀 수 있죠? 저주하는 입술에서 축복의 입술로, 경솔한 입술에서 성숙한 입술로, 험담하던 입술이 찬송하는 입술로, 매서운 눈이 온유한 눈으로 왜 이렇게 바꿀 수 있는가? 연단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연단. 1등만 한 사람들 있죠? 조심해. 곧 있으면 꼴등해. 여러분들. 하나님은 사랑에 있어서 여러분을 사랑하니까 1등 하는 거 못 봐. 1등만 달려온 사람은 절대로 꼴찌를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쓰지 않아요. 그래서 꼴찌의 자리로 내려가게 하시고 반드시 그렇게 돼. 어쩌다가 우리 집에 저런 놈이 나왔을까? 그죠? 나왔어.
왜 보내줬을까? 하나님 많고 많은 집에 왜 그런 놈을 우리 집에 보내줬을까? 법 없이도 살만한 부부에 어떻게 저런 건달이 나왔을까? 하나님이 우리 사람 만드는 거예요. 그것이 교만이었거든요. 남한테 해롭지 않았다. 입만 열면 그거 자랑하고 30년, 40년 살아왔어. 입만 열면. 나는 저런 집은 이해 못한다고. 이제 이해되지요? 이제 이해돼. 왜? 하나님이 그렇게 빚어가시는 거예요. 그 빚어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자는 거예요.